헐떡헐떡헐떡헐떡 깨졌어. 내구성은 되게 약한 걸로. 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 <laughs> 어깨가 조금 좁아 보이는데 뭔가 니트 탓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괜찮나? 여러분들은 설날을 잘 보내셨나요? 저는 지금 설날을 지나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설날 하면은 떠오르는 게 이제 세뱃돈이잖아요. 저는 이제 세뱃돈을 받을 나이가 지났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얼마나 받으셨을지 되게 되게 궁금합니다. 이게 원래 딱 설날 지나서 학교 가면은 다들 이야기하잖아요. 너 세뱃돈 얼마 받았어? 다 물어보지 않아요? 보통 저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뭘 살지를 같이 리스트를 막 짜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보통 세뱃돈 절반 정도는 저금을 하고 절반 정도는 뭘 사는데 좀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세뱃돈 털이. <laughs> 사실 세뱃돈 털이까지는 아니고 요즘에 신상 제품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신상 제품 소개하면서, 그리고 제가 요즘 자주 사용하는 베스트 제품들, 추천하고 싶은 제품들 소개하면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색조가 너무 가득가득해서 색조를 조금 뒤로 밀어두고 다른 제품부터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고고싱! 첫 번째 추천 제품은 마스크입니다. 라라 마스크예요. 이 마스크는 제가 1, 2년 전에 처음 사용해보고 그 후로는 무조건 마스크를 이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즘 우한 폐렴 그게 되게 난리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스크를 끼긴 껴야겠는데 보통 그런 미세먼지 그런 것까지 같이 차단되는 마스크는 저는 끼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같이 그런 마스크를 끼기가 조금 힘드신 분들에게 이 마스크를 추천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저는 지금 필라테스 1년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도 호흡을 잘 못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운동을 평생 안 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여기 숨을 쉬는 요 공간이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대요. 그래서 제가 숨을 이렇게 깊게 호흡하고 쉬면은 이게 안 늘어나서 캑캑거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스크를 끼게 되면은 안 그래도 여기가 되게 작아서 숨을 헐떡헐떡 헐떡헐떡 이렇게 쉬는데 그 공기마저 모자라니까 호토토토토 이렇게 쉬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폐활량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가 그런 게 상관이 없겠지만 저같이 <laughs> 폐활량 쓰레기 같은 <laughs> 그런 사람들은 조금 숨을 원활하게 쉬는 마스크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마스크가 좋은 게 뭐냐면 요 콧대 라인이 이렇게 딱 있어요. 퍼프로 모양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지 않으면서 이제 요 공간을 여기를 확보를 해줍니다. 꼈다 뺐다 할 수 있는 요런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는 그냥 주기적으로 좀 갈아주면 되고, 그래서 필터도 여분으로 미리 구매를 해두시면 좋고요. 그래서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 얼마나 완벽하게 차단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같이 그런 마스크를 끼고는 일상생활이 좀 불가능한 사람들, 그럼 어쨌든 마스크 뭐라도 껴주는 게 좋잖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요런 거 최소한 그냥 요런 마스크라도 껴주는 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들고 왔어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껴서 요렇게 껴주면 이렇게 콧대 라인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은 요런 마스크들이 옆에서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착용하고 나서도 마스크 라인에 그렇게 뭔가 많이 묻어나지 않아요. 무엇보다 이런 입술 같은 게 이런 마스크 안에 엄청 많이 묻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안 묻고 요 라인도 안 묻고, 그리고 요게 퍼프로 말랑말랑하게 되어 있어서 여기 자국도 안 나고, 아무튼 이게 3만 원대를 주고 사기에는 가격대가 되게 좀 많이 비싼 느낌이지만 어쨌든 하나를 사고 나면 필터만 갈아주면 되고, 이게 또 아무 때나 착용해도 그렇게 스타일을 해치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다음은 원스인어문 문메이트 오버나이트 팩입니다. 이 이후로 모두 색조템이라서 그냥 기초 마지막으로 그냥 하나 들고 왔어요. 이것도 제가 되게 <laughs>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그냥 이거 지성용, 건성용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 두 가지 모두 저는 그냥 제 피부 상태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을 합니다. 제가 이거를 왜 구매하게 됐냐면 웰라주 아시죠? 웰라주 그 원데이 키트. 그게 진짜 <laughs> 더럽게 비싼데 정말 더럽게 좋은 거예요. 제가 그거를 비행기 안에서 한번 쓰고 나서 와, 비행기에서 그걸 사용했더니 12시간 내내 건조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조그맣게 하나씩 나오는 그런 제품에 대한 사실 믿음이 없었는데 그걸 사용하고 나서 이런 제품에 대한 믿음이 엄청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씩 뜯어 쓰는 팩이니까 그냥 사용해보자. 우선 편하니까 사용해보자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게 된 제품이었어요. 저는 이걸 한창 사용할 때까지 몰랐었는데 이게 되게 <laughs> 원래 유명한 팩이더라고요. 이게 무려 그 SK2 저렴이로 되게 유명한 수면팩이었어요. 저는 진짜 진짜 모르고 사용했는데 그 SK2도 전 써봤어요. 써봤는데 저한테는 사실 이게 좀 더 뭐랄까 수분감 있게 그냥 피부에 착 얹어지듯이 착 스며들듯이 요게 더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7개에 12,000원으로 가성비는 정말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무엇보다 이렇게 하나씩 낱개로 되어 있어서 여행 갈 때 챙겨가면 정말 좋더라고요. 물론 마스크 시트팩도 좋긴 한데 그 시트팩과 수면팩은 사실 다르잖아요. 수면팩은 밤새 내내 내 피부를 케어를 해주는 거고, 시트팩은 정말 간단하게 10분, 20분 이렇게 간단하게 케어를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여행 가고 나면은 그 피부가 진짜 하루 종일 밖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진짜 좀 밤사이에 꾸준한 그런 케어가 필요하거든요.
그럴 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성용이랑 건성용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어쨌든 저는 좀 지성 피부다 보니까 지성용이 좀 더 산뜻한 느낌의 흡수가 좀 더 좋은 느낌이어서 저는 지성용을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특이한 게 이게 두 가지 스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스텝 1은 2개, 그리고 스텝 2는 5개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스텝 1은 좀 피부 진정, 그리고 트러블 같은 거 올랐을 때 확 가라앉혀 줄 때, 그럴 때 사용하면 되게 좋은 제품이고, 스텝 2 같은 경우에는 수분 그리고 영양 공급이 좀 필요할 때, 피부 컨디션을 확 갑자기 높여줄 때, 이럴 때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제형감도 조금 다른데 스텝 1은 좀 크리미한 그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스텝 2는 굉장히 촉촉하고 산뜻하고 피부에 싹 스며들 수 있는 그런 가벼운 제형이에요. 그래서 스텝 1이 before라고 적혀있고 스텝 2가 ing라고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스텝 1을 쓰고 그 다음에 스텝 2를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텝 2를 꾸준히 사용하다가 뭔가 피부 컨디션이 조금 안 좋거나 피부 진정이 필요하거나 트러블이 올라올 것 같을 때 요거를 사용합니다. 양이 진짜 많은 편이어서 이거를 한 번에 다 얹혀가지고 사용해도 되지만 그냥 뭔가 수분크림처럼 뭔가 흡수시키듯이 얇게 발라서 한 두세 번에 나눠서 사용을 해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이제 두껍게 바를 때 저는 효과가 훨씬 더 뛰어난 것 같아서 저는 무조건 한 번에 그냥 이 한 팩을 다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수면팩이라서 씻어내거나 떼어내거나 할 필요 없이 그냥 자기 전에 엄청 듬뿍 바르고 자면 되니까 우선 편리한 게 가장 1순위. <laughs> 그리고 바르고 잔 다음날 아침 되면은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져 있어요. 무엇보다 제 사촌 동생이 이번에 놀러 왔는데 트러블성 피부거든요. 그래서 엄청 볼록볼록하고 이제 빨갛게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해줬어요. 해주고 났더니 물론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와 있는 트러블이 가라앉진 않아요. 근데 그 붉은기 있잖아요. 그 붉은기가 싹 가라앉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하나 뜯겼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사촌 언니 거 뜯어가지 말고 <laughs> 사서 세뱃돈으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하겠습니다. 다음은 어퓨 무화과 컬렉션입니다. 오늘 요 메이크업도 무화과 컬렉션으로 블러셔랑 립이랑 연출을 한 거예요. 우선 요 어퓨 무화과 컬렉션은 너무 색감이 너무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무화과 컬렉션은 총 5가지 제품이 있는데 과즙팡 젤리 블러셔, 무정한 무화과 컬러입니다. 말랑말랑 젤리 같은 제형에 촉촉한 듯 하면서도 보송한 블러셔예요. 과즙팡 워터 블러셔, 무념무상 무화과, 정말 촉촉하고 맑은 느낌의 블러셔입니다.
과즙팡 스파클링 틴트 무드 없는 무화과. 요거는 안에 반짝이는 스파클링 글리터가 있는 립인데 그 스파클링 글리터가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아요. 컬러도 무화과긴 한데 살짝 코랄빛 섞인 무화과여가지고 아마 웜 톤 분들 그리고 코랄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컬러입니다. 과즙팡 틴트 무심결의 무화과입니다. 요거는 유리알 광채가 나는 그런 틴트예요. 요 무드 없는 무화과랑 컬러감 자체, 그런 느낌 자체는 되게 비슷한데 요거는 조금 더 투명한 느낌이었다면 요거는 컬러감이 더 쨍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입니다. 과즙팡 무스 틴트 너무 화가 나. 요거는 부드러운 무스 제형 립인데 지금 바른 립이에요. 요 앞에 있던 컬러가 뭔가 그냥 정말 싱긋한 무화과, 촉촉한 무화과 컬러였다면 그 무화과가 말랐을 때 원래 색감이 좀 더 진하게 올라오잖아요. 그런 뭔가 말린 무화과 컬러입니다. 코드 글로 컬러입니다. 이거 좀 뒷북인 것 같긴 해요, 여러분. <laughs> 살짝 뒷북 느낌이 있긴 한데 이거 이번에 재출시 됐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전 색상을 가지고 와봤어요. 코드 글로 컬러 블러셔가 전체적으로 파스텔같이 여리여리한 색감인데 그 발색은 그 파스텔 컬러 그대로 완전 쨍하게 발색이 됩니다. 그래서 진짜 여리여리한 느낌 빡 내고 싶으셨던 분들한테 추천을 하는 제품이에요. 발레리나 핑크는 딸기우유 느낌의 뽀얀 핑크 컬러고요. 모닝 코랄은 흰기 있는 코랄 색상입니다. 로지 무화과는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모두 어울리는 핑크인데 아까 어퓨 과즙팡 요 블러셔랑 요거랑 컬러감을 비교해보자면 어퓨는 확실히 웜 톤 느낌이 드는데 요거는 같이 비교를 하면 쿨 톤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웜, 쿨 상관없이 정말 다 잘 어울릴 만한 컬러예요. 선셋 살구는 살구 컬러와 자몽, 코랄 이런 게 다 섞인 듯한 느낌의 컬러고요. 요 두 가지 컬러도 함께 있습니다. 요 컬러 자체가 파스텔 컬러 느낌이잖아요. 파스텔이 살짝 흰기가 섞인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뽀얀 듯한 그런 느낌을 내기에 되게 좋은 블러셔예요. 로레알 파리 브릴리언트 틴트입니다. 요거는 워터 틴트인데 그런 일반적인 그런 물 틴트는 아니고 살짝 제형감이 있는 워터 틴트예요. 근데 보통 그러면 이런 제형감이 있는 워터 틴트 같은 경우에는 뭔가 요플레라던가 찐득찐득하게 이렇게 뭔가 찰떡찰떡 붙는 그런 느낌의 제형을 생각하실 텐데 그런 거 없이 되게 깔끔한 마무리감의 틴트입니다. 그래서 총 5가지 컬러가 있고요. 106번 멜론 핑크는 청순한 느낌의 여리하지만 채도 있는 딸기 핑크예요. 308번 핑크 펀치, 겨울 쿨 톤 강추 컬러로 쨍한 자주 핑크입니다. 309번 망고 코랄, 정말 망고와 코랄의 조합이면 이런 색깔일 것 같아요. 정말 망고 코랄이. 312번 비터 레드, 쿨 톤 분들 레드 립으로 진짜 강추하는 컬러예요. 314호 러스티 레드, 비터 레드보다는 조금 더 자주빛이 강하게 도는 레드 컬러입니다. 이렇게 5가지 컬러인데 진짜 어느 하나 버릴 거 없이 너무 다 예쁜 컬러예요. 무엇보다 광택감이 너무 예쁜데 이게 그라데이션을 해도 그 광이 되게 잘 살아있으면서 엄청 예쁘더라고요. 306호 그리고 312호 같은 경우에는 컬러 발색 양에 따라 그리고 내 입술 베이스 컬러에 따라 뭔가 웜 톤 분들도 무난하게 소화하실 수도 있는 컬러감입니다. 저는 요 306호 컬러가 완전 최애입니다. <laughs> 여쿨분들 핑크 컬러로 되게 예쁜 컬러여가지고 여쿨 핑크 립으로 깨졌어. 어떻게 됐냐면요. 이렇게 됐어요. 어떡하지? <laughs> 제 최애 컬러가 망가졌어요. 어떡해? 나 너무 슬퍼. 내구성은 되게 약한 걸로. 방금 한 번 바닥에 떨궜는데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맥 그리고 카카오가 콜라보한 요 립입니다. 제가 카카오 덕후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게 맥의 베스트 립 제품들을 모아놓은 컬러들이에요. 저같이 이제 원래 컬러가 있는 분들은 요 제품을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지만 저처럼 카카오 덕후라던가 아니면은 요 제품, 요 컬러들이 없는데 써보고 싶었다 하시면은 기왕이면 요 한정판 패키지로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느낌이에요. 시시어, 레드 데인저, 루비우, 투 러브, 럭키 인 러브 이렇게 5가지 컬러가 있고 사실 저는 요거보다 크리니크랑 카카오랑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크리니크 컬러팝, 치크팝 안에 카카오 애들이 딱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데 그거 사야 돼요, 그거. <laughs> 그래서 카카오 덕후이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신상 제품들 그리고 제가 되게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 요즘 필요한 제품들까지 해서 소개를 해봤는데 여러분의 세뱃돈을 털어갈 만한 아이템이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